정수기 소비전력 스티커 아세요?
그런 게 있어요?
어머, 얘 좀 봐. 아니, 너는 살림하는 내가 그런 것도 몰라?
아, 모를 수도 있지. 언니 뭐 다 알아?
어머머머머머.
정수기 옆면에 붙어 있는데요. 왜 옆면에 있을까요?
응, 그거 알아요. 안 예쁘니까.
안 예뻐?
아, 그건 간혹가다 심장 약한 주부님들이 전기세 비교해보고 뒷목 잡고 쓰러지지 않을까 걱정하는 저희의 고객 최우선 서비스가 적용된 좋은 사례입니다. 디자인 때문에 옆에 붙인 게 아니고요. 아, 냉장고는 자랑하려고 앞에 붙인 겁니다. 정수기는 그러면 안 되죠. 모르는 게 약입니다.
유독 정수기에만 에너지 소비 효율 등급 스티커가 옆면에 붙어있는 이유는 따로 있는 것 같았다. 쉽지 않은 일이지만 우리는 그 진실을 끝까지 밝혀 알리기로 했다.